나는 지난 석 달 동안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중 하나였다. 그리고 단기간 내에 가장 많은 정보가 유출된 인물이기도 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달 암사동에서 아버지로부터 잔혹하게 살해당한 열일곱 살 소녀를 추모하기 위해 추모 공간이 조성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낮 조성된 추모 공간에 입에 담을 수 없는 험악한 표현을 포스트잇에 남기고 가는 한 시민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사진 속 사람이 모 고등학교 윤리교사라는 사실에 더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소름. 평소에 수업 분위기가 좀 어두울 때부터 난 안 했다니까.
학교 나올 생각을 하냐?
난 오늘부터 윤리 보이콧할 거임.
야, 너가 언제부터 수업 들었다고 그래?
난 아무튼 그렇다고.
나와, 나와, 나의 세계였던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뭘요?
지금껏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 대해서요.
그게 뭡니까? 중요한 겁니까?
사람들은 중요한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아주 못된 버릇을 갖고 있어요. 중요한 겁니다. 세상에 중요하지 않은 게 뭐 어디 있겠습니까?
나와, 나와, 나.
나와, 나와, 나의 세계.
중요한 것 치곤 이름이 좀 유치한데? 이름이 그게 뭡니까?
유치한 게 아닙니다. 그 세계는 무시무시하다는 거랄까.
그 세계인지 뭔지에 대해선 다음에 얘기하는 걸로 하죠. 전 이만 가봐야겠어요.
그러십시오. 분명 다시 얘기할 기회가 올 겁니다.
네?
당신이 그래왔던 것처럼 기회를 저버리지만 않는단 말입니다.
그냥 쪽지 한 장일 뿐이잖아. 설령 주원이가 그랬다 손 치더라도 아무렇게나 휘갈겨 쓴 한 줄짜리 메모일 뿐이라고.
당신 진짜 이상한 거 알아? 그 쪽지 한 장에 저놈의 썩어빠진 인성이 드러난 거야. 그 쪽지 한 장에 유가족이 목을 매달 정도 상처받는 거라고. 당신도 똑같은 사람 되는 거니까 저는 그만 좀 감싸. 쪽팔려 죽겠으니까. 말 조심해.
당신이야 말 조심해. 내 동생이 아니라잖아. 난 내가 직접 본 것만 믿어. 그거 외에 뭘 믿으라는 거야? 어디 갔다 왔어?
어, 그냥 여기저기 나 있어봤자 별, 별 도움도 안 될 것 같아서.
아,
많이들 다녀갔어?
어, 뭐 그럭저럭. 주원아, 세상에 사건 사고가 얼마나 많은데 사람들이 아직도 널 기억하겠어. 걱정하지 마. 누가 뭐라 하면 내가 아니라고 해줄 테니까.
나를 믿는다는 누나 역시 정작 조문객들이 들어오자 불안하게 눈동자를 굴리는 듯했다. 이렇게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며칠 동안 날 비난하는 눈동자들을 피해 나는 여기저기 숨어 있었다. 내가 아버지의 장례를 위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고 아들로서 마지막 도리였다. 아버지의 삶의 종착지가 나로 인해 훼손되지 않도록. 누가? 아까 그 이상한 사람? 뭐야? 아우, 술 냄새. 취했구만. 저만큼 취한 거라면 할 수 없지.
가끔 동네 사람들이 찾아올 텐데 신경 쓸 거 없어. 이건 조의금 절반 나눠서 챙겼고 이건 여기 아버지 집 비밀번호야. 이 동네 땅값이 갑자기 올랐잖아. 돈 좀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별장 지어놓고 노닥거리다 보니까 아버지 집이 눈에 거슬리는 모양이야. 오래된 데다가 별나게 지어지기도 했으니까. 근데 신경 쓰지 마. 이 집 고칠 생각도 되팔 생각도 없으니까.
누나.
나도 살다 보니 정이 들었나 봐. 주변 풍경도 좋으니까 기분 전환하기 딱 좋을 거야. 주원아, 진실이란 건 말이야. 때론 엄청나게 힘이 없는 모양이야. 나는 분명 너를 믿고 싶은데, 믿으려고 하고 믿고 있는데, 그런데도 그 사진이 눈앞에, 눈앞에 아른거려. 자꾸 의심이 피어올라. 그래서 내가 널 보기가 미안해서 그래.
넌 사람도 아니야. 윤리 선생이 저래도 돼?
선생은 어떻게 됐대?
난 저런 사람이 우리 동네에 산다는 게 너무 소름 끼쳐. 저런 건 어떻게 처벌이 안 되려나?
아무도 나를 믿지 못한다. 나도 세상을 믿지 못한다. 세상 사람들이 내가 되어봤으면 좋겠다. 나는 진실만 말하고 있다는 것을. 하, 대수롭지 않은 일이었다. 진실이니 왜곡이니. 거창한 말을 덧붙일 필요도 없었다. 일종의 해프닝이라고 굳이 따지자면 내가 운이 나빠 그 해프닝에 연루됐던 것뿐이라고. 지금 와서 누구를 상대로 무엇을 통해 오해를 바로잡아야 하는지조차 가늠할 수 없었다.
수도권을 비롯한 내륙 곳곳에 올해 첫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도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도 덩달아 상승하겠습니다. 온열 질환이 우려되니까요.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수분 섭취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나는 곧 누군가에 의해 죽는다. 그 누군가는 놀랍게도 나의 아버지다.
내 있던 계집애 어디 갔어? 에이씨.
저 저기요.
뭐야, 뭐야, 술 마셔.
저 저기요.
아, 잘 거야 말 거야!
저 저기 저 경찰서에. 제발 좀 그만해!
맞다. 나는 그렇게 죽었다. 아버지란 인간은 끝까지 나를 짓밟았고 그 거리에 누구도 아버지를 말리지 않았다. 구급차와 경찰차는 나의 숨이 완전히 멎고 오랜 시간이 흘러서야 도착했다.
저 사람. 저 사람도 나의 죽음을 막지 못했다. 살인적인 더위 속 대로 한복판에서 아버지가 딸을 때려 죽인 사건. 나의 마지막은 조간신문 한 줄로 끝이 났다.
많은 이들은 내가 죽은 그 거리에서 나를 추모했다. 나의 반 친구들과 선생님을 시작으로 나를 기억하기 위해 포스트잇으로 이곳을 가득 채웠다.
덕분에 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퇴근할 때마다 나는 이곳을 지나치며 포스트잇들을 읽어 삼키는 것으로 나만의 기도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어떤 문구가 적힌 포스트잇에 분노를 감출 수 없었다. 살해당한 여학생이 들어선 안 될. 방금 저 파란 모자 저 사람이 쓴 것 같은데.
모욕적이고 차별적인 발언이었다. 세상에 어떤 사람도 들어선 안 되는 말이었다. 그런데 문득 기이한 윤리가 나의 발목을 잡았던 것 같다. 이 글을 쓴 사람의 자유표현을 비판할 순 있지만 내가 훼손할 자격이 있는가? 그렇게 이 포스트잇은 나로 인해 기어이 살아남았다. 그리고 한 번, 저 한 번의 셔터가 나를 추악하고 저열한 인간으로 몰아세웠고 나는 졸지에 추모의 의미를 훼손한 공공의 적이 되었다.
학교가 덕분에 아주 유명해졌지 말입니다. 난 정말이지 이런 식으로 유명해지고 싶질 않았는데. 학부형들 항의도 항의지만 나는 오십 년 전통의 우리 학교가 이런 난장판이 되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 젊은 선생, 아니 당신이 한 그 몰상식한 짓 때문에 우리 학교가 지금 얼마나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 가뜩이나 교육청 감사에 예산 심사까지 있었는데 우리 학교 이름 걸고 대체 왜, 어째서 이런 먹칠을 하는 겁니까?
전 정말 추모하려고 갔습니다. 그 쪽지는 사실...
이봐요! 이걸 보세요. 이런 겁니다. 진실이라는 건 이런 게 눈앞에 떡하니 있는데 무슨 말이 먹힙니까? 이게 선생이 말하는 추모의 얼굴입니까? 선생 눈엔 그래 보여요? 아, 이제 어떡할 겁니까?
앞집에서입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그럴 리가요. 기억력이 아주 형편없으시네요.
아, 예, 뭐 이래저래 제가 신문에도 났으니 모르실 리가 없겠죠.
그래서 생각은 좀 해보셨는지.
네? 뭘요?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 대해서 말입니다.
제가 단 것들입니다.
아, 조명 기사세요?
번역가입니다. 낮에는 번역하고 밤엔 소설을 쓰죠.
근데 왜?
그래도 시원찮은 노인네가 혼자서 조명 관리할 수는 없잖아요. 종종 와서 밥도 먹고 그랬습니다만 장례식도 다녀왔어요. 그쪽은 기억 못했겠지만요.
아,
술 보관 창고입니다. 당신 아버지가 따님 몰래 만드신 건데 결국 못 마셔보고 가셨나 봅니다. 같이 드시죠. 나와 나와 나의 세계는 말입니다. 단 한 명의 인간으로만 이루어진 세계를 말합니다.
그게 어디 있는 세계죠?
내 소설 속에. 내 소설 속 세계는 이렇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인간은 딱 한 명뿐인데 그 사람의 전생과 현생과 후생이 모두 뒤엉켜 지표면 위에 쏟아져 나와 있는 형태인 거죠. 만약 그 사람이 삼천 번쯤 죽고 환생하길 거듭했다면 삼천 명이 제각각 살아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근본적으로 나인 셈이죠. 나는 나에게 영향을 받고 또 다른 나에게 영향을 주고 그게 얽히고 설켜 점점 더 엉망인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 나는 나를 돕거나 위로하고 그 반대편에서 나는 나를 괴롭히거나 죽입니다.
그럼 뭐 호러물인가요?
그럴 리가요. 그냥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소설이란 게 다 그렇듯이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다가 싸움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만약 어떤 이가 다른 이를 주먹으로 때렸습니다. 그럼 때린 사람도 나, 맞은 사람도 내가 되는 겁니다. 지나가는 이가 그들의 싸움을 말렸다면 그것도 나, 누군가 본체만 채 도망쳐버렸다면 그것도 나. 모든 것이 철저히 돌고 돌아 나에게 돌아오는 거죠. 부메랑처럼.
부메랑처럼요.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때, 그때 그 사람이었군요.
그때 뭐요?
장례식장 앞, 장례식장 앞 맨홀에 다리가 빠진 걸 봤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맨홀에 빠진 건 당신이에요. 맨홀 앞에서 취해 있는 당신을 보곤 취했구만 취했네 그랬죠.
그건 내 얘기입니다. 당신을 구경한 사람도 취했구나 생각한 사람도 나라고요.
아니요, 납니다.
나예요.
농담입니다. 나일 리가 있나요? 나를 구경한 사람도 취했구나 생각한 사람도 당신이 맞죠.
꽤 곤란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맨홀에 빠지면서 다리가 골절되고 양손목이 삐는 바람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 바 주인이 나와서 나를 발견하기 전까지 말이에요.
유감이네요.
만약 맨홀 뚜껑이 활짝 열려 있었다면 나는 어떻게 됐을까? 아무도 나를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런 사정인 줄 몰랐어요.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그런 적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익숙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그런 상황들. 아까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말했죠. 취했구만. 그만큼 취한 거라면 할 수 없지.
아, 아, 이놈의 날씨는 언제쯤 사그라들라나. 혹시 괜찮니? 아, 아, 술 냄새. 취했구만. 저만큼 취한 거라면 할 수 없지. 어이씨, 저거 저거 전현이 씨. 우리 집안 망신 다 망신시키고 있네. 씨. 아저씨! 내 딸 잘못 다운시킨 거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저씨 볼일 보셔.
거봐요 당신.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 정, 저 정말 도우려고 했습니다. 저 정말.
나도 압니다. 한밤중에 만취한 여학생을 거리에 두고 가는 건 당신이 가르치는 윤리에 백날 어긋나니까 말이에요. 그 시간에 여학생을 부축해주느라 몸에 손을 댔다가 성추행범으로 매도당할까봐 주춤했겠죠.
결국 돌아왔네요. 부메랑처럼. 당신이 선택한 것이고, 당신이 외면한 것이고, 당신이 스스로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이고.
부메, 어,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서는 그렇습니다.
어떻게 끝나나요? 그 세계는.
내 소설은 별거 없습니다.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서 사람들은 계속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냥 그런 세계일 뿐이니까요.
맞아. 나는 이제 와서 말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도움이 필요하냐고 말하는 이 사람의 한마디가 수군거리는 목소리들보다 나았어. 나를 추모하는 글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꾹꾹 눌러 붙여준 것도 저 사람이 유일했으니까. 물론 날 살리지 못했지만. 그렇다면 당신들은 나를 살릴 수 있었을까? 아니, 그러지 못했을걸? 나와 나의 세계.
나와
나와 나와 나의 세계에서는 수많은 나가 모여 너를 말하고 우리를 말하지.
나의 선택으로 나를 외면함으로써 나를 오해하게 하고 나를 거짓되게 하는.
그런 삶. 저 사람이 선택한 것이고 저 사람이 외면한 것이고 저 사람이 스스로 오해를 만든 것이고. 당신은 나와 나와 나의 세계를 아십니까?